해요?
그거 있잖아. 녹화했는데? 하고 있는데?
아, 녹화 시작했어?
시간 늘게 하는 거 어떻게 함?
<clears throat> 그거 0.5로 하면 되잖아. 그 이벤트 타임.
어.
<clears throat>
아, 마이크 끔.
저기 이호야.
뭐?
내가 너한테 금을 몰빵 해줄게. 그러고 나는 갈게. 뭐야?
물음표?
튕겼어?
물음.
뭐지? 뭐요라고 계속 복사하려고 했는데 실수 L로 복사해가지고 그거 엔터 했는데 그게 나가졌어요.
아, 아.
아이씨, 겁나 웃기네.
<laughs> 죄송해요.
아니.
그냥 죄송해요. 너 그린가?
그린?
그린.
아, 갑자기 짜장면 먹고 싶다.
이거 우리 오늘 짜장
<coughs> 뭐?
가자, 이호대원.
누가 대장이야 거기선?
나.
이호. <laughs>
대장인데 왜 내가 대원이야?
가자, 이호.
와!
반말하는 거 반말한다 반말.
오! 뭐지? 십자가인가? 나 왜 또 떨어져?
오!
뭐야, 이호 왜 여기까지 왔냐?
몰라.
도둑 널 단죄하러. 뭐야 저거? 하트?
역시 나야.
<laughs> 아니 저거 하트라고 이호야.
어?
아, 겁나 웃기네.
와, 하트.
이호. 아, 쟤 간다.
오, 물음표!
자북은 안 해주고.
트롤인가? 에메 40개 모으면 이기는 거.
도둑 어딨냐?
끼야.
도둑 어딨냐?
근데 에메 쓰는 건 안 돼. 우리 먹으면 안 돼, 에메랄드 참고로.
나 먹었다, 뱉었어.
와, 샌즈. 아시는구나. 와, 샌즈, 와, 샌즈, 아시는구나. 샌즈, 와. 아.
뭐,
오! 얘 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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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너가 먹어, 나 다이아 먹어야 돼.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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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양털이 없어. <clears throat> 어? 물음표? 나 양털이 없다, 이거. 어? 잠깐.
이유야, 나 핑 차이로 낙뎀 안 받음.
아, 침대를.
뭐,
뭐지?
피? 널 단죄하러 왔다. 어우. <laughs> 자원 다시 뺏겼어. 아, 이거 1초 부활이었지.
그걸 아직도 모르다니.
까먹고 있었어.
바보군. 뭐야, 어디 갔어? 저기 있다.
물음표? 응?
물음표?
예?
왜?
유야, 돌진.
나는 치료 단죄로 왔다. 어?
물음표? 안 돼! 지훈아, 가운데! 미드 저거 못 자르면 지훈이. 에반데? 블루로 어떻게 가게?
어, 뭐야, 그린이네?
<laughs>
하나 먹고 가자.
야, 너 핑 터졌어.
아, 느꼈어요! <laughs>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에메 두개 뺐어. 오케이, 에메 두개 뺐어. 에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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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
얘 빨리 집에 가. 내가 저거 막아본다.
두개. 에메 두개 뺐어. 에메 두개 뺐었어.
이호야, 집 지켜.
지키고 있어.
여기가 감옥방이다!
처리 완료.
<laughs> 감옥방 탈출했다.
감옥방을 탈출했잖아. 잘못했네, 지훈이.
어? 감옥방도 만들어야 돼?
몰라. 만들면 더 재밌겠지? 한 번 죽으면 감옥방에서 5초 동안 있기 어때?
응. 응. 뭐라고?
한 번 죽으면 감옥방에서 5초 동안 있기.
아, 그 맨손 캐는 거, 맨손 캐는 거.
아, 오케이.
그래, 엔더스톤 블럭.
오케이, M에 두 개, M에 두 개 개고 치워야지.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쟤 에메 두 개야, 에메 두 개야! 왜 우리 쪽으로 튀냐?
아, 맞다, 여기 그린이지?
왜 노란색 블럭 껴있어서 헷갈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됐다. 어때?
오케이!
오케이, 물.
이거 물, 나 물 있다, 나 물 있다.
어, 뭐야, 바닥에 세 개 있다.
<laughs> 튀어, 나 에메 3개 먹음.
탈출하면 안 돼. 여긴 창문이라.
나 곡괭이 있는데.
<laughs> 안 돼. 곱게 이렇게 하면 안 돼.
내가 캐줄게. 내가 캐줄게.
곡괭이 안 돼?
오케이.
내가 캐줄게.
야, 이거야 하지 마.
엄마!
야, 어디?
<laughs> 못 때리지? 못 때리지? 시계파워로 하나 왔다! 안 돼!
죽였다.
오케이.
안 돼! 안 돼!
오케이. 감옥에 가도록 한다.
안 돼.
이건 뭐 말할 거 없죠? 우리가 이겼네.
아, 그냥 GG 치자. 미크라 GG 치자.
<laughs> 아니야.
집에 가도록 한다.
끝. 이김. 야, 솔직히.
징역 3분에 처한.